이번에 제가 가지고 온 차량은 벤츠 2350 쿠페입니다. 아우 더워.
우리동네자동차.
프리미엄 브랜드의 대표격인 벤츠에서 09년도에 출시한 준대형 쿠페입니다. 역사는 짧지만 꽤나 복잡한 가족 구성을 갖고 있는 차이기도 합니다. 옆집 프리미엄 브랜드인 BMW 3 시리즈 대항마로 96년도에 CLK를 내놓게 됩니다. 허나 이클인 척하는 C클이다 보니 크기와 성능 그리고 가격 모두 어정쩡하게 돼버려 13년 만인 09년도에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를 지켜본 아우디와 BMW는 각각 A4 기반의 A5를, 3 시리즈 기반의 4 시리즈를 출시하여 미들 사이즈 쿠페 라인업을 성공적으로 안착시켰습니다. 성공 여부의 가장 큰 차이점은 벤츠는 C클 기반이면서 E클급이라 뻥튀기를 했으나 아우디와 BMW는 A4와 3 시리즈 기반의 쿠페 모델이라는 정공법으로 나왔기 때문이죠. 그 후 CLK 퇴장과 함께 바로 E클래스 쿠페가 나오게 되죠. 이름이 E클래스 쿠페이다 보니 가격과 옵션 및 디자인은 E클이 그것을 모두 썼으나 결국은 C클의 플랫폼을 쓴 건 CLK와 동일했습니다. 게다가 벤츠팬이라면 손꼽아 기다린 AMG 모델도 강력한 퍼포먼스의 C63 쿠페와 극강의 웅장함을 자랑한 S63 쿠페 덕에 출시되지 못하였습니다. 17년도에 출시한 2세대 모델은 드디어 C클이 아닌 E클 기반으로 생산이 되었습니다. 또한 63이 아닌 한 등급 아래 53이었지만 어찌됐든 253 AMG 쿠페도 출시하게 됩니다. 그러나 20년도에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마지막으로 E클래스 쿠페는 단종이 들어갑니다. 현재 C와 E 쿠페는 단종이 되었으며 두 모델을 합친 CLE라는 새로운 모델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미 여기저기 스파이 샷도 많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CLK가 생각나는 건 저뿐일까요?
Downsizing으로 인해 요즘은 보기 드문 6기통 자연흡기입니다. 터보렉 따위 개나 줘버려. B pillar가 없으며 쿠페임에도 뒷창문까지 열리는 독특한 디자인으로 그 자세와 개방감은 어마무시합니다. 4인승 쿠페임에도 불구하고 뒷좌석에선 보기 힘든 스피커 배치와 뒷창문 개폐 스위치까지 있는 걸 보면 꽤나 뒷좌석에 신경을 썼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성인이 탈만한 공간도 충분히 나옵니다. 저도 작은 덩치가 아닌데 무릎이 닿지 않을 정도로 편히 앉을 수 있어요. C클래스 플랫폼인지 그딴 난 모르겠고 V6 자연흡기 소리, 측면 개방감에 간지 폭발.
우리동네 자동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